만들고 그 redstone 응?
그냥 이거 토치로 사용하자. <laughs> 이거 토치로.
네, 그러죠.
근데 만약에 여기서 딱 띠리리리 용암이 나오면,
아, 진짜 짜증나. 근데 용암한테 그 다이아몬드나 이런 게 많지 않나요? 그리고 저는 P에 생겼으면 하는 게 좌표예요, 좌표.
좌표는 어떤 철이나 많이 나오는 거 그런 것도 있고.
네, 길 잃으면 또 좌표 찾아서 갈 수도 있는 좋은 좌표인데 아직 추가도 안 됐다고 0.10점 여기도 추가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추가됐으면 좋겠어요. 근데 좌표 스크립트는 있더라고요. 근데 번번이 스크립트를 쓸 수는 없으니까 추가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인데
근데 그리고 이 블록런처에 스크립트 그게 있다는데 저는 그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아니 번거롭게 맨날 스크립트 다 찾아야 되고, 근데 깔기도 하고,
뭐요? 그러니까 깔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별로 그거를 딱히
네, 딱히 그런 건 안 하고요. 좌표가 있어도 그렇게 안 좋은 게 있으니까.
네. 좌표가 생기면 좋겠어요. 이 마크 자체. 이 빈 공간에다가 어떤 버튼 만들어 놓고요. 그 버튼 누르면 좌표가 딱 생기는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아직 생기지를 않아서 진짜.
지금 이 P가 약간,
P가 컴퓨터는 뭐 그런 그 저거 자판에 완전 많은데 여기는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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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어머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맞아요.
네, 그래서 어떤 버튼을 만들어서 그 버튼을 누르면, 아니면은 이쪽에다가 채팅창에다 입력해 갖고 하는 것도 괜찮은데, 어떻게 하든은 상관없는데 어떻게 해서라든 스크립트 빼고 어떻게 해서라든 되면
화면이 점점점 좁아지는 것 같아요. 맞아요. 명령 여기 치트. 네. 그 블록런처의 명령을 스크립트에 또 따로 깔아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있고, 근데 또 치트 이렇게 막 게임 모드 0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으면 좋은데 치트 키고 안 끄고 네, 그러면 좋죠.
여기 물건 계속 있고, 만약에 그런 게 있다면 저희는 여기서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고 하니까, 만약에 그런 게 있다면, 만약에 아주 만약에 이게 있다면,
네, 그리고 저희 소망은요, 지금 0.12.1요 오징어 생겼잖아요. 근데 오징어를 죽이면 솔직히 오징어 먹을 수 있잖아요, 사람이. 그러니까 오징어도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먹물 말고 딴 것도 나왔으면 좋겠는데
네. 근데 오징어가 먹물만 있는 게 아니고 고기도 있잖아요.
그런 것도 나왔으면 좋겠어요. 아직 생기진 않았지만 PC에도 안 생긴.
그리고 소만 가죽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왜 소만 가죽이 나오는지.
맞아요. 지금 말도 생겼으면 좋겠어요. 말. 그 P예요. 말 PC에는 그 말 가죽이 이미 생겼지만 여긴 안 생겼으니까 생겼으면.
네, 지금 업로드 됐다네요.
전 아까 전부터.
근데 저도 아까 전부터 했는데 <laughs> 방금 전에 확인했어요. 아까 이거 화면 밝게 한다고. 일단 이렇게 놔두고 나도 이제 집을 지어야겠어.
근데 계단 없나? 계단. 왜 설치가 안 되지?
아, 그리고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딱 3칸 샀네? 3칸 너무 적으니까 한 5칸은 쌓아야 좋은데. 근데 나무 캐기 귀찮아.
근데. 맞아.
30칸, 아, 그냥 그럼 천장은 가문비로 하죠. 아, 근데 2칸이나 더 쌓아야 참나무로.
네.
아니, 아, 그럼 이때부터 막 그 가문비로 할까? 그냥? 아,
그러면 더 스타일이 될 수 있고.
네, 그러죠, 그냥.
근데 저기서 떨어지는 거.
근데 가문비 나무가 없음? 뭐지?
캐와야 됨. 캐오세요. 저도 지금
근데 가문비 다 어디다 썸? 어디에 썼어? 아까 분명히 10개 있었는데?
가졌어요.
네?
6개 가지고 있네.
아, 그래. 나 키고 올게. 그냥 반말을 써도 상관없어요.
근데 이거 보니까 제가 그냥 요를 붙이는 거지.
최대한.
그냥 실제로는 아니에요.
어머머머.
나무가 없다. 나무.
그니까요, 나무를 번번이 키기인데 30개씩 샀는데, 그니까 60개니까 거의 4개로 6 곱하기 4는 6, 4, 20니까 거의 그 정도쯤.
아,
240개쯤 아닌가? 나 곱셈 아직 그 학년 아니 말하면 안 돼.
먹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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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요.
아니 저희가 60개니까 다 합쳐서 그니까 6 곱하기 4 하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6, 4, 20니까 240밖에 안 되나? 240개면 많은 거 아닌가?
아니, 근데 그거를 금방 써버린다는 그런 단점이 있지.
아, 맞아요. 아, 가문비 나무가 갑자기 안 보여, 내 눈에.
뭐야.
아, 모르
왜 이러지?
밤이니까. 밝게 어떻게 내가? 제 뭐냐, 시야는 그냥 좋아. 아, 렉 걸려. 갑자기 자작나무밖에 안 보이네. 아, 약간 보여.
고양이가.
아, 참나무도 갑자기 보여. 참나무 안 캘려면 참나무가 보여. 아!
지금 앞이 안 보이는데 지금 나뭇잎밖에 안 보이네.
이거 좀 끊어버리면 좋겠다.
갈색은 전혀 안 보이고 이거 한 거 보이는. 오, 다다다다.
전 일단 집을 짓고 덮이겠습니다.
네, 강물로 해야 되지만. 철을 아까 몇 개 녹여져 있던데 좀 많이.
제가 켰죠.
아, 누가 때렸어? 왜 때려?
<laughs> 그거 쳤음. 여기 14개 있고, 이걸로, 뭐지?
아, 최대한 전 컴퓨터로 마크하는 게 더 재밌어요. 오, 컴퓨터는 다양한 게 많잖아요.
7, 7개, 7개, 7개. 하나, 둘, 7개 맞겠지?
컴퓨터.
입으세요. 네, 지금.
나가! 나가라. 아, 잠시만요. 자, 오늘 방송 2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
자, 여기, 일단은, 이것도 레깅스 좀 <laughs> 가져가세요.
아, 네.
그 다음, 방송 지금 22분인데, 지금 저희가 시간을 안 봐서.
네. 아, 네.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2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생존 안 끝났어요.
네.
3편도 있어요.
네, 3편 기대해주세요.
자, 안녕히 계세요.